다음은 이십삼 번 정혜의 체와 용입니다. 물었다. 깨친 뒤에 닦아 나아가는 가르침에서 선정과 지혜를 평등히 가진다 하는 그 정혜등지라는 선정과 지혜를 평등히 가진다라는 뜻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다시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 미혹을 없애고 해탈의 문에 들어가게 해 주십시오. 아, 깨친 뒤에 닦아 나가는 가르침, 이제 돈오 점수의 가르침에서 어, 정혜 등지, 우리 뭐 정혜 쌍순이 뭐 이렇게 알고 있죠. 선정과 지혜를 평등하게 지닌다, 지킨다. 이것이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이제 하고 묻죠. 답한다. 법의 참된 의미를 설한다면 진리에 들어가는 문은 천 가지가 있지만 그 모두 선정과 지혜 아님이 없다. 요점을 정리해보면 단지 자기 성품의 체와 용의 두 가지 뜻에 불과하니 앞에서 말한 공적영지가 바로 그것이다. 선정은 곧 체요, 지혜는 용이다. 어, 진리에 들어가는 문은 막 백천 가지가 있다. 무수히 많다. 천 가지가 있으니 무수히 많을 수 있다. 막 지혜에 들어가는 문은 무수히 많을 수 있죠. 그러니까, 어, 뭐 염불을 하든 독경을 하든 좌선을 하든 또 좌선 수행에서도 뭐 호흡관을 하든 간화선을 하든 묵조선을 하든 뭐 어떤 방법으로 수행을 해도 좋다. 뭐 길을 걷고 산책을 하면서 법문을 듣는 것도 좋고 절을 하는 것도 좋고 혹은 아무것도 안 하는 듯 하지만 뭔지 모를 이 내가 누군지를 확인하고 싶은 간절한 그냥 막 열망과 발심에 사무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채 직장 생활을 늘 하고 있다. 그 또한 그냥 앉아가지고 생각 없애려고 막 싸우고 있는, 앞에서 어리석은 미혹한 사람이라고 했는데 그렇게 막 생각을 싸워 이기려고 막 애쓰고 그렇게 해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좌선하는 것보다 뭔지 모를 그 알 수 없는 그 화두에 사무쳐서 내가 누군지를 정말 이걸 돌파해 보겠다고 하는, 이게 화두인지도 뭔지도 모르겠고 그냥 내가 누군지 진실이 뭔지를 한번 알아보겠다고 하는 그 발심 하나에 간절해져서 집에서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직장에서는 직장생활을 하고 그러다가 문득문득 틈날 때마다 이게 뭔가 하고 하늘을 멍하니 쳐다보고 있고 저 멀리 있는 북한산, 장산을, 금정산을 쳐다보고 하면서 그냥 뭔가 이렇게 풀리지 않는, 뭔가 이렇게 쑥 내려가지 않는 이 하나의 어떤 화두 아닌 화두를 들고 그리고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 생활 속의 수행자들이 많단 말이죠.
그 집에 가면 술자리가 이제는 귀찮아지기 시작한다. 어느 순간부터. 마침 코로나까지 왔으니 다행이다. 그 술 안 먹고 집에 가서 마음 공부하니까 너무 좋다고 하면서 일과 끝나고 집에 가서 법문 듣고 자기 전까지 막 법문을 틀어놓고 자고, 아침에 눈 뜨면 또 아직, 아직도 내가 이 자리를 모르다니 하는 마음으로 뭔가 모르게 이게 공부지. 그래서 이것, 이것도 이제 공부다. 그러니 어떤 한 가지 특정한 정해진 수행법만이 있는 것이 아니죠. 여기 뭐 천 가지라고 했는데 진리에 들어가는 문은 천 가지가 있다고 했지만 핵심은 제가 말씀드린 이거예요. 진리에 들어가는 문은 천 가지가 있지만 이 바깥 수행법으로 본다면 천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염불, 독경, 좌선 뭐 오만 가지 수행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죠. 그 모두 선정과 지혜 아님이 없다. 이 말은 선정과 지혜라고 하는 이 선정과 지혜를 다르게 말하면 중도예요. 올바른 부처님의 수행은 중도이죠. 불이 중도를 얘기하죠. 이 선정과 지혜라고 하는 지관이라고 하는 이 올바른 정견의 지혜를 갖추고 이 안목을 갖추고 있다면 선정과 지혜의 본뜻, 본 안목이 뭔지에 대한 어, 그 지혜가 불지견이 갖춰져 있다면 그 사람은 진리에 들어가는 문을 어디를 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염불을 하, 겉, 겉모습은 염불을 해도 좋고 독경을 해도 좋고 기도에 참석해도 좋고, 이게 이 마음 공부하는 사람들이 이제 우리 이 선 공부를 하다가 야, 이게 진짜구나 하고 이렇게 딱 아, 알다 보니까 어, 처음엔 그래요. 야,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기복 이게 다 잘못된 거였구나. 염불하고 독경하고 막 기도 참석하고 뭐, 뭐 무슨 기도 참석하고 뭐, 뭐 참석하고 이러면서 했던 게 다 잘못된 거였구나, 이렇게만 생각을 해서 이 도반들 이렇게 막 기복적인 기도하는 도반들이나 절에 가서 막 뭐 하는 사람들 보면 아, 참 불쌍하지. 아, 저 아직 여전히 저거밖에 안 하고 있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러다가 이 사람이 이제 공부에 좀 익어가면 아, 그, 그럴 필요도 없구나. 저렇게 절에 가서 염불하고 기도하고 독경하고 스님 사시불공 하는데 동참하는, 아, 그게 그대로 법이잖아요. 그게 그대로 공부란 말이에요. 이 공부에 들어가는, 진리에 들어가는 천 가지의 문이 있다고 하는 그 중에 하나의 문일 수 있어요. 그러니 내가 나는 공부하는 사람이야 하는, 나는 올바른 공부를 한다 하고 막 상이 생겨가지고 뭐 기복에 공부하는 사람을 막 이렇게 무시하고 마음속에서 이렇게 깔보고 그런 마음을 가진다면 그는 아직 공부 멀은 사람이죠.
그러니 그런 마음을 가질 수가 없죠. 이 공부를 제대로 한다면. 그러니 이걸 막 누가 옳다, 누가 더 그르다, 이게 더 맞다, 더 틀리다 그럴 수, 필요가 없어요. 내가 그 사람이 지금 겉으로 봤을 땐 기복적인 도량에서 기복적인 기도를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자기 마음에서는 막 그냥 거대한 화두에 사무쳐서 무엇이라도 그냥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거기서 그냥 그러고 있을 수 있어요. 아, 신미장구 대단한 일을 하면 어떻고 염불을 하면 어떻고 독경을 하면 어떠냐. 지관 정혜라는 그 바른 지혜의 안목이 딱 갖춰져 있다면 그러면 겉으로는 무슨 수행을 하든 무슨 기도를 하든 아무 상관이 없다. 그게 다 그대로 공부가 되고 기도가 될 수가 있다. 또 때로는 그 뭐 선방에서 좌선하는 뭐 요즘에도 보니까 뭐 언론에 앉아만 있는다고 공부가 되느냐 이제 이런 것들은 왜 그런 얘기를 했겠어요? 너무 오래 앉아 있는 것을 공부라고 생각하며 그걸 취하니까 아 이런 말이 필요하겠구나 하니까 그런 말들이 아마 나왔겠죠. 근데 그 말도 이제 우리가 잘 안목을 갖추고 이제 봐야 되겠죠. 그러면 아, 선방에 앉아 있게 되면 앉아 있는 것이 왜 공부가 안 되겠어요? 앉아 있는 것도 나름의 공부가 되죠. 그러나 그것만이 공부라고 생각하고 거기서 취해 있는 취해서, 그러니 옛날 저, 저 그 누구죠? 저 그 스님 얘기했던 것처럼 앉아있다고 부처가 되느냐, 부처를 흉내내는 것이냐, 지관, 정혜라는 올바른 안목을 갖추고 앉아있는 것이냐, 아니면 이 올바른 공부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무대뽀로 앉아있기만 하는 것이냐, 이런 것을 보고 탓한 것이지 겉에 드러난 앉아있는 모습이 무조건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겠죠. 당연히. 제가 이런 말을 왜 할까요? 때로는 저도 이제 그러죠. 좌선한다고 그게 되겠나 하고 깰 때는 깨는 얘기도 한단 말이죠. 그러다가 또 아, 좌선하는 것도 공부가 되죠 하는 말도 한단 말이에요. 모든 방편에 대해서 마찬가지다. 이게 이제 대중설법이다 보니까 특정한 사람이 어디에 취해 있으면, 집착해 있으면 그게 아니다라고 강하게 그 사람에게 깨뜨려 줌으로써 그 사람이 어떤 사로잡혀 있는 망상을 깨뜨려 주는 것을 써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게 대중법문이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거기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또 사로잡히지 않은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쉽게 말해서 이 대중법문을 할 때는 이랬다 저랬다 해야 됩니다. 이 말이 맞아 라고 얘기했다가 또다시 그게 아니야 라고 또 깨뜨려주고 입파자재, 세웠다가 깨뜨렸다를 자제, 자유자재하게 해야 돼요.
계속해서 내세우기만 하면 수행 다 필요 없어, 마음으로 마음 공부, 마음으로 그냥 이게 뭔가 이게 궁금해하기만 하면 되지, 앉아 있는다고 되나, 뭐 이런 얘기만 계속 밀어붙이면 그 사람들 마음속에 아, 좌선은 공부가 아니구나, 그건 쓸데없는 거구나, 그럼 그런 사람들을 막 얕보게 되고 무시하게 되고 기도하는 사람을 무시하게 되고 또 이런 어리석음을 또 범할 수 있어요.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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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같이 예, 한 이삼십 분씩 그냥 마음 날 땐 막 한 시간씩도 그 이상도 좌선해요. 좌선이 뭐가 나쁜 게 있겠어요? 얼마나 편하고 좋은데. 그러나 앉아있는 것 자체에 사로잡힌 좌선이 아니라면, 지관과 정혜가 등지가 되어 있는 수행법이라면 그 어떤 수행법이라도 좋다. 그러나 이 안목을 갖추지 않은 채, 지관 정혜라는 이 바른 안목을 갖추지 않은 채 공부를 한다면 그 어떤 수행을 해도 그것은 삿된 외도를 행하는 것이고 삿된 도를 행하는 것일 수가 있다. 그러니 세우고 깨뜨리는 얘기를 할 때 어, 이, 이 양반은 이게, 이게 이 불교에 대한 어떤 안목이 없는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들으면 어, 세상에서는 듣도 보도 못하던 얘기고 이 세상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laughs> 이 주장이 옳다고 했다가 그 다음엔 이게 틀렸다, 저, 저것이 옳다 이런 식으로 느껴지니까 세상에서, 세상의 법에서는 이게 맞았다 저게 맞았다 하고 내가 오늘은 맞았다 했는데 그 다음날은 틀렸다 이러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왜? 세상에서는 분별을 계속해서 공부해 나가는 가르침이잖아요. 분별지의 속이거든요. 근데 이 마음 공부는 무분별지단 말이에요. 근데 어쩔 수 없이 분별지를 쓰고 사는 사람들이니까 어쩔 수 없이 분별의 말을 가지고 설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분별의 말을 가지고 무분별을 설명하려고 하니 분별의 말을 가지고 어느 정도까지 가도록 이끌었다가 거기까지 갔으면 그 말은 또 끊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거기에 취하지 못하게 하도록. 그래서 정말 참된 선지식은 세우기만 하면 안 돼요. 세웠다가 깨뜨려줘야 돼요. 반드시. 그래야 그 사람 마음속에 그걸 취하는 마음이 없, 없어지고. 그러니까 이 마음 공부는 음, 참 다행인 공부인 것이, 어떤 공부들은 우리가 좀 사이비한테 좀 깜빡 넘어가기 쉽잖아요. 근데 이 공부는 사이비한테 넘어갈 확률이 없어요. 왜냐하면 사이비를 하려면 뭘 해야 되느냐면 내 주장이 옳다라는 걸 주장하면서 이쪽으로 쫙 끌고 와야 돼요. 나만 옳다, 딴 데는 다 틀렸다, 내가 옳다 하고 여기서 지켜야 할 것들, 여기서 주의 주장, 내가 딱 쥐는 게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 그걸로 정신적으로 딱 얽매도록 이쪽으로 착 오도록 끌어야지 사이비가 사이비 역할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약간 마취되듯이 어떤 중독되듯이 그 사이비에게 중독돼가지고 딴 사람이 아무리 사이비라 해도 내가 보기엔 이 사람이 맞다 이렇게 그냥 확 중독을 시켜놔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불교는 중독될 만하게 설법을 해가지고 탁 세워가지고 이게 맞구나 해서 중독될 만하면 깨뜨려주고, 또 저기에 중독될 만하면 깨뜨려주고 하니까 어떻게 불교에 중독될 수가 있겠어요. 불교는 다른 거 모든 걸 다 깨뜨리고 불교로만 와라, 이게 불교가 아니라 불교로부터도 자유로워지는 게 진짜 불교예요. 그러니까 불교는 아상, 법상 이걸 다 깨라고 하고, 불교라는 살, 진리라는 상, 법이라는 상에서도 자유로워야지 그게 진짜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 불교의 가르침을 공부를 해보면요, 정말 야, 참 어떻게 이렇게까지 적나라하게 다 드러내고 있는가. 이게 비밀? 비밀이라는 게 없어요. 임제스님이 비밀이라고 했지만 지금 요즘에 막 시크릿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이게 왜 비밀인지 아세요? 백 퍼센트 드러나 있기 때문에 비밀이에요. 백 퍼센트 완전히 드러나 있으니까 백 퍼센트 완전히 드러나 있는 건 못 보거든요. 눈은 눈을 못 보는 것처럼. 그래서 음, 세우고 파하는 걸 자제하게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어디에도 어디에도 얽매여서는 안 된다. 완전히 자유로워야 한다. 이처럼 선정과 지혜를 아, 이 진리에 들어가는 문은 천 가지가 있지만 모두 선정과 지혜가 아님이 없다. 요점을 정리해 보면 단지 자기 성품의 체와 용의 두 가지 뜻에 불과하니, 자기 성품의 체와 용, 이것밖에 없다. 앞서 말한 공적 영지가 바로 그것이다 라고 했어요. 선정 곧 체고 지혜는 곧 용이다 이랬습니다. 선정은 곧 체라는 건 체는 본체를 얘기하죠. 본체, 본바탕, 바탕, 배경. 늘 한결같이 그 본체, 본바탕 흔들리지 않는, 훼손되지 않는, 이걸 심지법문이라고 하잖아요. 마음 땅. 땅 위에서 봄이 되면 꽃도 피고 나무에 열매도 맺고 여름이 되고 가을이 되고 겨울이 되면 나무들도 자랐다가 열매 맺고 또 흙으로 돌아가고 또 자랐다가 열매 맺고 흙으로 돌아가고, 사람도 태어나서 그 땅 위에서 살다가 땅으로 돌아가고, 빌딩도 세워졌다가 땅으로 돌아가고, 땅 위에 있는 모든 것들은 전부 다 저마다 다 각자 다르게 다 생기고 다 다른 게 많지만 전부 다 땅에서 나왔다가 땅으로 돌아가잖아요. 그처럼 이 땅처럼 마음 바탕, 심지, 이게 본체란 말이에요. 본체. 즉 이 세상 모든 것들은 이 세상 모든 것들은 마음 하나에서 나왔다. 마음이라는 이 본체에서 나왔다. 이걸 그냥 이름을 해서 마음이라고 했는데 이름이 없죠, 여기는. 이것의 특성이 선정의 특징이 있다. 이 본체는 본체는 즉 본체는 흔들림이 없으니까 항상 고요하잖아요. 본체는 겉에서 드러난 땅 위에서 막 자라난 꽃과 나무들은 비바람에 막 휘둘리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사람들도 그 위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행복했다 울고 웃다가 다시 흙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러나 그 흙은 변함이 없잖아요. 그 위에서 태어난 모든 것들은, 생겨나고 사라지는 것들은 막 희노애락이 있고 생로병사가 있고 좋고 나쁜 게 있고 울고 웃는 게 있지만 그 바탕, 본체, 그 심지, 그 마음 땅은 늘 한결같은 것처럼 이 마음 땅의 특징이 바로 선정이란 말이에요. 선정. 이게 진짜 선정입니다. 이게 진짜 선정이지. 즉 이 선정은 본래 갖춰져 있는 거란 말이죠. 내가 억지로 조작해서 만드는 선정은 가짜 선정이란 말이에요. 그거는 외도의 선정이거나 혹은 그냥 공부길에 공부길에 이런 표현을 썼어요. 저 깨달음으로 가는 길에 좋은 경치 같은 좋은 경치 같은 거. 어, 내가 좋은 경치에 사로잡혀서 깨, 저 목표 지점에 못 가면 안 되잖아요. 경치는 그냥 구경, 구경하기 좋은 것들일 뿐이지 내가 갈 지점은 저 목표 지점에 가야 되는 거니까 목표 지점에 가는 데 있어서 그냥 좋은 경치가 같은 것, 그냥 좋구나, 나쁜 경치보단 좋은 경치가 낫겠죠. 그러니 선정 수행을 통해서, 좌선을 통해서 선정을 증득하고 삼매를 증득하는 건 좋다. 그러나 그게 경치인 줄 알면 되는데 그게 목적이라 생각해서 선정을 목표화시켜서 선정을 갈고 닦아서 만들어내는, 조작해내는 선정, 그거는 생겨났다 사라지잖아요. 백 퍼센트. 그게 생겨난 것을 보고 너무 황홀하고 좋았다 보니까 계속 거기 사로잡혀서 또 다른 선정을 얻고 싶다, 또 다른 뭐 무슨 니미따를 체험하고 싶고, 또 다른 뭐 초선정, 이선정, 삼선정, 사선정, 욕계, 색계, 무색계, 사선팔정을 증득하고 싶다. 그때는 내가 증득했을 땐 참 좋았는데 지금은 사라졌다. 그는 진정한 이 마음의 본체에서 드러나는 진정한 선정이 아니란 말이죠. 조작해서 만들어낸 선정이잖아요. 부처님께서 수정주의, 선정주의에서 최고 단계 욕계, 색계, 무색계, 무색계 사선정까지 다 비상, 비비상처정, 무소유처정까지 다 갔었으나 이것은 진정한 도가 아니다 라고 하고 그 선정, 수정주의를 버렸잖아요. 우리는 그 석가모니 부처님의 고타마 싯다르타 석가모니 부처님의 후예들이잖아요.
그런데 왜 선정주의에 그래 빠져있나 몰라요? 왜 이렇게 선정 선정하고 선정 체험만을 중시하는지 모르겠다. 그게 나쁜 것은 아니나 그걸 버려, 버리고 진짜 선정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육조 혜능 스님이, 조계 혜능 스님께서 진짜 선정이, 이게 진짜 선정이라는 얘기를 육조단경에 계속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번에 이제 이월 말까지 우리 수심결 강의 끝나면 삼월부터는 이제 다시 육조단경 강의를 할 생각입니다. 어, 이 인터넷을 보고 하는 많은 분들이 그 제가 이제 이번에 그 초기 불교 과정 그 불교대학을 온라인으로 한다 그랬더니 그 선호록이나 경전 강의 온라인반도 좀 만들어 주세요. 등록하겠습니다. 그러는데 그냥 무료로 해드린다니 <laughs> 무료로 해드린다는데 자꾸 만들어 달라고 그렇게 그러시더라고요. 그냥 누구나 들을 수 있게 이렇게 헬로티비에서 이렇게 다 해, 그냥 이렇게 공개해드리고 있거든요. 앞으로도 육자단경도 계속 그렇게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들으시면 된다. 어, 이 본체, 이 본체가 무엇이냐? 아, 이 본체를 깨닫겠다. 이 자성의 선정과 지혜, 자성의 정혜, 이렇게 표현을 해요. 여기서도 나옵니다. 뒤에 나오는데 자성의 정혜가 있고 수상의 정혜가 있다 이래요. 겉에 드러난 모양을 따르는 수상, 모양을 따르는 정혜. 모양을 따르는 정혜는 이제 방편이에요. 그러니까 모양을 따르면 가만히 앉아가지고 좌선해서 선정을 닦아서 선정의 결과 어떤 삼매를 체험하는, 그거는 이제 모양을 따르는 정혜죠. 갈고 닦아서 만들어내는, 상으로 만들어내는 정혜예요. 그건 진짜 정혜가 아니다. 자성의 정혜가 진짜 정혜란 말이죠. 자성의 정혜는 갈고 닦아서 만들어내는 정혜가 아니다. 이미 본바탕에 우리 본체에 완전히 이미 구족되어 있고 갖춰져 있는 정혜가 바로 자성의 정혜다. 그럼 자성의 정혜가 진짜 갖춰져 있을까요? 우리 모두에게 그 자성의 정혜가 진짜 갖춰져 있느냐? 아까 이제 앞에 생각 생각 일어나는 걸 끊으려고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건 미혹한 짓이다 그랬는데 왜 미혹한 짓이냐? 생각 생각이 일어나는데 이제 중생들은 그러죠. 좋은 생각이 일어나면 아 그래도 내 착한 사람, 나쁜 생각이 일어나면 아 나는 나쁜 놈, 나쁜 사람. 그런데 내가 조금 수준을 높여보니까 아 좋은 생각도 망상이고 나쁜 생각도 망상이구나. 아 생각 일어나는 건 다 망상이구나. 그러니까 생각을 끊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정리가 된단 말이죠.
그런데 그 생각을 끊으려고 하는 것은 다 미혹한 짓이다. 생각의 성품이 무엇인지를 깨달으면 된다. 그럼 어떻게 생각의 성품이 뭔지를 어떻게 깨닫습니까? 보면 된다. 어떻게 봅니까? 맨날 눈으로 바깥을 향해서 어떻게 하면 뭔가 추구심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생각을 끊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생각과 망상을 없앨 수 있습니까? 하고 스승을 찾아다니고 뭔가 내 바깥에서 답을 찾아다니고 어떻게 하면 내가 도를 이룰 수 있을까? 생각을 끊을 수 있을까를 늘 바깥으로 쫓아다닌단 말이죠. 그러다가 문득 평생을 도를 찾기 위해서 바깥을 쫓아다니면서 말과 문자에 끌려다니고 경전에 끌려다니고 바깥을 늘 끌려다니다가 그래서 어떻게 하면 생각을 더 잘 끊을 수 있을까? 아니면 어떻게 하면 더 도와 가까운 생각을 취할 수 있을까? 그러며 살다가 문득 회광반조해서 돌이켜서 바깥을 바라보던 시선을 탁 문득 돌이켜서 바깥을 향하던 시선이 그 나온 자리로 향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회광반조하는 거죠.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사람들은 엄청난 이 회광반조가 막 어마어마한 대단한 거라고 생각해서 회광반조를 하기 위해서 또 엄청나게 수행을 또 해요. 생각, 회광반조가 엄청난 뭔가라고 생각을 하고 그 엄청난 뭔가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만 내, 내려놓아 버리면 너무 단순하고 심플하고 아무것도 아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너무 너무 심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서 이제 생각이 일어나죠. 생각이 일어나는데 좋은 생각도 일어나고 나쁜 생각도 일어나요. 여러분 어제 무슨 일이 있었나요? 어제 어디 갔다 오셨나요? 그 갔다 온 곳을 생각하려고 하면 떠오르죠. 집에 있는 가족이 누가 있죠? 남편도 떠오를 것이고 자식도 떠오를 것이고 떠오른단 말이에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것을 인연으로 이렇게 문득문득 떠올라요. 여기 지금 불교방송 건물 들어오는 입구 떠올리려면 바로 떠올라서요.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들 이름만 척척 대면은 바로바로 머릿속에서 버뜩버뜩 떠올라요. 그러니까 생각이 이렇게 이렇게 생각이 바로바로 떠오르죠. 그죠? 생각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에이포용지에 글씨가 써져 있잖아요. 그럼 우리는 이 글씨만 보죠. 그죠? 글씨만 봐서 글씨를 보고 글씨의 내용을 쫓아가죠. 그래서 책을 보면 글씨를 보고 글씨의 내용을 쫓아가면서 이 책 좋은 책인지 나쁜 책인지, 이 글을 잘 썼는지 못 썼는지 이런 것들을 취하거나 버리는 그거에만 익숙해 있죠. 그죠?
근데 한 번도 우리는 책을 볼 때 책의 내용을 쫓아가는 건 익숙한데 책을 펴보면서 책의 바탕을 본 적은 없어요. 이 에이포 용지에 글을 쓰려면 먼저 이 에이포 용지라는 텅 빈 바탕이 있어야 돼요. 바탕이 있어야지만 그 바탕 위에다가 좋은 글씨도 쓸 수 있고 나쁜 글도 쓸 수 있다. 영화가 펼쳐지려면 영화가 펼쳐지는 바탕 스크린이 있어야 되는 것처럼 티비를 보려면 티비가 뉴스도 나오고 영화도 나오고 드라마도 나오고 좋은 것도 나오고 나쁜 것도 나오고 모든 게 나오지만 그 브라운관이 있어야 되는 것처럼 아까 심지법문이라고 했는데 마음 땅, 땅 위에 모든 것이 태어나고 사라지고 생사, 생사하는 생겨나고 사라지는 것들이 생겨나려면 그게 생겨나기 위한 바탕, 심지, 마음 땅, 바탕의 본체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생겨나고 사라지는 모든 것들은 생겨났다 하는 거는 뭔가 바탕이 있으니까 생겨난 거예요. 생각이, 좋은 생각이 일어났다 사라졌어요. 나쁜 생각이 일어났다 사라졌어요. 우리는 지금까지 좋은 생각을 일으키면 좋은 사람, 나쁜 생각을 일으키면 나쁜 사람, 그리고 생각 자체를 일으키면 망상, 그러니까 어리석은 범부중생, 이렇게 생각의 내용물만 쫓아가면서 이 생각이 좋은 거냐 나쁜 거냐 거기만 쫓아가며 살아왔는데, 생각이 나온 자리, 생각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그 나온 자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일단 생각이 일어났으면 집에 있는 남편이 이미지로 탁 떠올랐다면 어디서 떠올랐어요, 그게? 이 텅 빈 바탕 위에서 떠올랐단 말이에요. 이 텅 빈 에이포 용지 위에서 글씨가 써진 것처럼 어딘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건 알 수는 없어요. 이게 바로 나 자신이기 때문에, 하나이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명백하게 확실한 사실은 뭐냐? 내가 생각을 떠올리고 망상을 일으키고 이미지를 떠올렸다라는 것은 곧 무언가 그것이 도대체 온 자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게 돌아간 자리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소리가 나면 이 소리가 나는 바탕 배경이 있으니까 이 소리가 지금 이렇게 생겨나고 또 사라졌잖아요. 소리가 온 곳이 있고 간 곳이 있단 말이죠. 이렇게 생겨나고 사라지는 모든 것들, 생사법, 생멸법이라고 하는, 우리가 제법 실상 혹은 뭐 제행무상 할 때 제법, 제행, 만들어서 조작된 모든 것들, 인연 따라 생겨난 모든 것들, 그 모든 것들은 생겨나고 사라졌다라는 것은 어딘지 모르지만 온 자리가 있고 간 자리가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것도 하나의 우리가 뭐랄까 깨닫게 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에요. 이 또한 그게 실제 있, 있다라고 하거나 또 없다라고 하거나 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일단 방편으로 한번 보자는 거죠.